어제 우리가 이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의 이 문둥병 치유 사건을 통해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좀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사건은 그 치유받은 사건 이후에 일어난 그런 일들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방인 나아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결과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아무리 그 말씀이 자기의 생각과 다르고 말이 되지 않는다고 여겨져도 어떻게 해요? 자기와 함께 갔던 그 종들의 이야기를 듣고 무조건 믿고 순종했습니다. 한 번 몸을 담근 것이 아니라 7번 그 구정물 같은 요단강에 몸을 담그라 그랬을 때 그냥 듣고 순종했다고 말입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해요? 기적이 일어난 거거든요. 자, 나아만이 그렇게 기적적인 치유를 경험한 후에, 여러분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불치병이라든지 어떤 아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 이런 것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내 질병을 낫게 해 주시는 그런 경험들이 있어요. 그러면 인간이라면 당연히 어떻습니까? 그 치유를 경험한 후에 하나님의 능력을 몸으로 체험한 후에 어떻게 해요? 반응을 보이잖아요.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제대로 된 믿음의 반응을 보인다 그 말입니다. 그 사람이 바른 사람이라면. 그래서 나아만도 기적을 체험한 후에 그냥 자기 나라 수리아로 돌아가지 않고 어떻게 해요? 다시 40km를 빠꾸 해가지고 엘리사를 찾아가서 하나님을 믿는 자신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게 어디에 나와요? 15절 보세요. 15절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이래놓고 뭐라고 얘기해요? 자기 신앙 고백이에요? 간증이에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이르되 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이 사람 아람 사람이에요. 수리아 사람이란 얘기입니다. 수리아는, 이 아람은 그들이 섬기는 신 림몬이 있어요. 그 림몬이 최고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림몬도 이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앓고 있었던 문둥병을 고치지 못했어요. 여종의 이야기를 듣고 지금 북이스라엘로 와서 엘리사의 이야기대로 그 구정물 같은 요단강에 몸을 7번 담갔을 때, 그가 순종했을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그의 질병을 고쳐주셨다는 것을 이 이방의 사람이 알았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요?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하나님 한 분만이 참신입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나아만이 엘리사에게 돌아와서 감사한 것은 그가 병이 낫는 기적을 경험한 것도 대단한 것이었지만 그가 여러분 이 병의 치유를 통해서 누구를 만난 겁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을 만난 그것이 여러분 더 감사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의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깨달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만둘 수 없으니까 그냥 입 딱 씻어버릴 수 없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청하건대 그래놓고 뭐라 그래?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러면서 엘리사에게 찾아와서 제가 감사를 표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또 신앙을 고백하면서 그렇게 어떤 자기 정성을 다하려고 합니다. 나아만이 여러분 두 가지를 하려고 하잖아요. 자기 병 나은 것에 대한 감사, 그 중에 하나였잖아요. 나아만에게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나아만이 이 문둥병이 낫지 않았다면 그의 인생이 어땠을까? 아마 비참하게 살다가 죽어야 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때요? 그의 병을 고쳐주셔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을 해주신 거예요. 그럼 우리라도 그러지 않겠어요? 우리라도 감사하겠죠. 죽을 병이 들었는데 병원에 가도 절에 가도 용하다고 하는 어느 곳에 다녀도 소용이 없다가 내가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나아갔을 그때 고침을 받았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나아만은 어때요? 돈으로 다 갚을 수 없는 것이었지만 감사를 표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져온 돈이 꽤 많았다 그랬잖아요. 어제 제가 얘기했을 때 한 60, 70억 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걸 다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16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때는 여러분 이런 것들이 그냥 통속적으로 그냥 다 어떻게 용인되는 시대였어요. 그런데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해요? 읽어보세요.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는데요 받지 아니하는데. 자, 누구 앞에서 받지 않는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자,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누구예요? 엘리사가 어떻게 했대요? 거절하니라. 절대 그 돈을 받지 않겠다고 여러분 엘리사가 거절합니다. 예? 그 이유는 신약의 예수님의 말씀대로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야 한 어떤 그 은혜를 알고 있었던 사람이 여러분 엘리사였던 것 같습니다. 또 엄밀하게 보면 사실 여러분 이 나아만의 질병을 치유한 당사자는 엘리사가 아니라 하나님이셨잖아요. 자기는 통로의 역할을 했을 뿐이지 말을 전했던 것뿐이죠.
자, 그러니 여러분, 이 나아만이요, 그 하나님을 제대로 만났기 때문에 자기가 엘리사 앞에 여러분 어떻게 해요? 다짐을 합니다. 이제 자기는 수리아 사람이기 때문에 아람으로 돌아가야 되죠. 돌아갔을 때 왕과 함께 이 아람이 섬겼던 우상의 신전, 이 림몬이라고 하는 이 우상이 있었어요. 그 림몬의 사당에 가서 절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것을 좀 허락을 해 주십시오라고 간청을 합니다. 이유인즉 뭐냐면 나아만은요, 이 엘리사 앞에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만 이제는 섬기겠다고 결심하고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요? 흙까지 수레 얻어가지고 떠나지만 이 사람 또한 어떻게 해요? 이 수리아의 왕의 신하였기 때문에 신하는 어떻게 해요? 왕에게 여러분 충성을 다해야 되잖아요. 그게 본분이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그가 섬기는 림몬의 신전에 들어갈 때에 이런 것들을 좀 참작을 해 주십시오라고 구합니다. 왕이 절할 때 같이 머리를 조아리지만 마음은 조아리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죠. 엘리사가 듣고 어떻게 해요? 평안히 가라고 축복을 합니다. 자, 이게 여러분 앞에 이야기 한 꼭지입니다. 오늘 이야기 가운데 아주 여러분 우리가 본받아야 될 부분들입니다. 나아만 이방인이었지만 은혜를 입었을 때 그가 어떻게 반응했는지, 그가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했는지 이걸 여러분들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어서 반면교사 삼아야 될 또 다른 이야기가 따라 붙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 말씀드렸지만 이 나아만이 자기 병 낫기 위해서 가져온 그 선물들이 상당한 양이라 그랬습니다. 한 60, 70억 정도 된다 그랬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백권사님 앞에 한 60, 70억 되는 5만 원짜리 돈다발이 이렇게 탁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견물생심이라고 여러분 그게 가만히 그냥 딱 지나칠 수 있겠어요? 예? 고가의 선물들과 많은 은금을 보니까 엘리사는요, 하나님 앞에 자기가 하나님 앞에 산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걸 받을 수 없었습니다. 거절했지만 왔다 갔다 하면서 종로를 했던 게하시는요, 참 자기 스승처럼 저렇게 미련하고 아둔한 사람이 없는 것처럼 보였던 겁니다. 그래서 그게 탐난 거예요. 예? 여러분, 게하시가 물론 엘리사처럼 되고 싶어서 엘리사 문하의 수련하는 생도이긴 했지만 이 사람이 여러분 아직도 제대로 거듭나지 못해서 마음이 엘리사 같지 않아서 어떻게 해요? 나아만의 선의를 받아들이지 않는 그 엘리사의 태도를 자기는 납득할 수 없었던 겁니다.
어떻게 신약이 누구하고 닮은 것 같아요? 가룟 유다하고 비슷하죠, 엘리사가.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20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눈이 따라가 주세요. 자, 스스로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뭐라 그래요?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이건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뭐한대요? 받으리라 하고. 여러분 16절에 똑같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두 사람이. 16절은 엘리사가 맹세하죠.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자기가 그 앞에서 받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게하시는 어떻게 합니까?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슨 수단과 방법을 써서라도 그 돈을 받아내겠다라고 하는 그런 탐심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그러니까 게하시가 봤을 때 여러분 엘리사는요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자기라도 대신해서 나아만이 가지고 온 선물의 일부라도 챙겨야 되겠다는 요량으로 어떻게 해요? 달려간 거예요. 뒤쫓아갔습니다. 즉시. 자, 사람이 뒤쫓아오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요? 나아만이 자기 병거에서 내려가지고 그 게하시를 맞이하는데 게하시가 아주 그럴듯한 핑계를 둘러댑니다. 조금 전에 두 명의 생도가 엘리사가 머무는 곳을 방문했는데 그들에게 줘야 될 게 있는데 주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당신이 가져온 선물 중에 어떻게 해요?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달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상당한 금액이에요. 예? 자, 그 말을 듣고 여러분 게하시가 어떻게 합니까? 예? 그렇지 않아도 여러분 우리가 어때요? 뭔가 빚진 것 같은데 부담이 되는데 뭔가 좀 섭섭한데 이렇게라도 자기가 성의를 표한다면 뭔가 홀가분할 것 같아서 어떻게 해요? 은 한 달란트가 아니라 두 달란트하고 옷 두 벌을 맡깁니다. 이게 제가 환산을 해보니까 한 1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은 한 달란트가 한 4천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두 달란트만 8천 정도 되고 옷 두 벌 정도 되니까 대충 하나에 1,000만 원씩 해서 하면 한 1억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여러분 의심 안 하고 줬겠죠. 뭐 사정이 그러하니까 내가 이렇게 선물을 해서 그 두 생도를 공개한다면 좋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게하시는 이미 어때요? 가룟 유다처럼 자기 양심을 팔아먹은 인생이 돼버렸습니다.
자, 나아만에게서 받아든 선물을 가지고 어때요? 엘리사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이거 잘 뭐예요? 속이는 것이니까 자기 집에 가서 숨기고 속으로 생각했을 거야. 아무도 아는 사람 없을 거야. 어떻게 보면 여러분 완전 범죄처럼 생각했을 거라 그 말입니다. 또 자기가 그걸 그렇게 받아들였다 하더라도 뭐 누구도 손해보는 일이 없을 거라고 아마 그렇게 자기는 여겼을 거라 그 말입니다. 누구를 만나기 전까지는요? 돌아와서 엘리사를 만나기 전까지는. 자, 은과 옷을 자기 집에 감추고 돌아온 게하시가 엘리사를 만났을 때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 어디 갔다 왔냐? 물어봐요. 예? 이 게하시가 어떻게 얘기해요? 입 딱 씻고 얼굴 하나 딱 낯빛 하나 안 변해서 자기 어디 갔다 오지 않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때라도 엘리사가 너 어디 갔다 왔느냐고 물었을 그때라도 그가 뉘우쳐서 거꾸러졌다면 상황은 많이 달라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게하시는 여러분 아무데도 갔다 오지 않았다고 시침이 뜨면서 거짓말로 응수합니다. 그랬을 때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를 해요? 26절 보세요. 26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엘리사가 이르되 이러면서 어떤 말을 따라 붙어요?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을 때, 자, 수레에서 내려 이 게하시를 맞는 사람, 그 한 사람이 누굽니까? 나아만이 수레에서 너 내려서 너 게하시를 맞을 때, 자, 누가 함께 갔대요? 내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누구의 마음이요? 엘리사의 마음이. 그러면서 그 뒤에 어떤 말이 따라붙습니까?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리고 저주합니다. 27절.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내게 들어 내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 딴에는 생각했을 거예요. 이거 누가 알겠어? 예? 감쪽같이 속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나아만이 수레에서 내려 게하시를 맞이할 그때에 엘리사는 어떻게 해요? 이미 알아챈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수레에서 너를 내려 맞을 때에 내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엘리사가 하는 말이 어떻게 해요? 지금이 어느 때인데 어떻게 은이나 옷을 받을 때이냐.
선지자가 어디에 갔다 왔느냐고 물으면 그 양심이 견디지 못해가지고, 예? 스스로 자복하고 사실 제가 이만저만해서 가정에 일이 있어가지고 참 물질이 필요했는데, 예? 그래서 그것이 탐이 났고 그래서 나아만 장군을 찾아가서 그 물건을 받아왔습니다. 선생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실토해야 되는데 어때요? 견물생심이라고요. 그 가져온 그것이 어떻게 눈이 멀어가지고 그렇게 이실직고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러분 엘리사는 회개하지 않는 게하시에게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저주했고 그 즉시 어때요? 게하시는 문둥병이 걸려서 그 자신뿐만 아니라 보면 어때요? 자기만 걸린 것이 아니라 그의 자손에게까지 그 병이 계속되는 징벌을 받았다는 게 오늘 이야기의 여러분 내용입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게하시를 이 엘리사의 이야기 보면 게하시가 꼭 따라 붙잖아요. 죽은 아이를 살릴 때도 게하시가 어떻게 해요? 따라가서 그 일들을 전하기도 했고 심부름꾼 역할도 했고 그랬습니다. 괜히 이름을 붙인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보면 게하시가 여러분 잘 살았다면 엘리사의 삶을 본받아서 선지생도로서의 삶을 잘 꾸려나갔다면 이런 상상을 하면 뭐하겠지만 엘리사의 후계자가 될 수도 있는 인물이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누구라도 이 재물의 욕심을 이기지 못하고 거짓말까지 하는 바람에 이 사람이 어때요? 가룟 유다 같이 존귀한 종의 자리에서 쫓겨나 저주받은 자리에 떨어지게 되었다는 것이 오늘 이야기의 내용이라고 말입니다. 자, 정리합니다. 여러분, 두 인물이 나와요. 나아만과 게하시입니다. 나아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그죠? 게하시를 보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렇게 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본받아야 될 인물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진면교사라고 얘기합니다. 본받지 말아야 될 인물은 반면교사라고 얘기를 해요. 자, 우리 삶의 현재 자리가 여러분 모든 게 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선물인 것을 저나 여러분들이나 인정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셨어요? 그것을 깨달았다면 나아만처럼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셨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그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나가는 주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허망한 탐심에 눈이 멀어가지고 여러분 게하시처럼 하나님을 속일 수도 있다고 착각한 나머지 거짓을 일삼다가 망하는 자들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게하시처럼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또 내가 속였을 때 하나님이 어때요? 즉시로 나타나셔서 <laughs> 내가 여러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해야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 신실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바로바로 내가 잘못한다고 여러분 나타나셔서 몽둥이로 후드려 패는 게 아니니까 아이고 하나님도 내 마음 이해해 주시겠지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해요? 게하시 비슷한 행동을 해요 안 해요? 백권사님? 한다 그 말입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엘리사의 마음이 거기 함께 가 있었다 그랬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속이는 그 자리에 여러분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눈이 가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여러분 거짓된 언행을 일삼는다면 그 결과가 무엇일까? 게하시는 여러분 그 즉시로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그럼 우린 뭘까? 하나님 봐주시는 걸까? 아니요. 우리의 양심의 문둥병에 걸리기 시작합니다. 문둥병의 특징이 뭐예요? 손가락, 발가락, 코, 귀 이런 신체 일부가 떨어져 나가도 고통을 못 느낀답니다. 예? 그게 특징이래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헛된 탐심에 이끌려서 내가 그것을 몰래 취하고 거짓으로 그것을 얼마든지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내 양심도 여러분 그때부터 어떻게 해요? 문둥병에 걸려서 내 자아가 죽어가는 상황에서도 그것을 느끼지 못하는 형국에 다다르게 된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 앞에는, 저와 여러분 앞에는 나아만과 게하시의 두 갈래길이 있습니다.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여러분이 결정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누가복음 12장 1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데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우리나 세상 사람들이나 여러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요? 돈에 눈 멀어서요. 그 탐심에 눈 멀어서 그것 가득 채우면 자기가 모든 것을 다 누리고 그것을 다 어떻게 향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씀에 분명히 얘기하세요. 그 탐심을 물리치라고 얘기합니다. 왜? 사람의 생명이요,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인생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탐심을 죽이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나아만처럼 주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나가시는 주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